등등 여가 시간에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인지 아, 기분 좋은 상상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노래 힌트 두 곡 들으시면서 정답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떠나가 볼까? 아무도 없는 내 텅 빈 방 안에서 툭툭 먼지를 털듯 저 멀리 띄울래. 바래진 외로움 아무 생각도 없이 걷는 이 거리의 바람은 어느새 길어진 머리 부드럽게 어루만지네. 길고 길었던 많은 날들 나른했던 겨울잠 속의 꿈은 햇살 가득한 거리에서 누군가 만나는 꿈들. Lady, you wanna dance with me? 누군가 와서 내 어깨 두드리면 마치 난 놀란 듯이 수줍어하겠지. 누군가 향하여 이런 생각을 하며 걷는 이 거리의 바람은 어느새 길어진 머리 부드럽게 어루만지네. 길고 길었던 많은 날들 나른했던 겨울잠 속의 꿈은 햇살 가득한 거리에서 누군가 만나는 꿈들.
길고 길었던 많은 날들 나른했던 겨울잠 속의 꿈을 햇살 가득한 거리에서 누군가 만나는 꿈들.
김혜림의 이젠 떠나가 볼까, 김민호의 휴식 같은 친구, 오늘 퀴즈 힌트 노래 두 곡이었습니다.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운영 중인 근로자 이것 지원 사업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근로자 일 인과 기업이 각각 이십만 원, 십만 원의 여행 적립금을 조성하면 정부가 십만 원을 지원해주는 제도인데요. 근로자 이것 지원 사업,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일자리, 이 번 휴가, 삼 번 복지입니다. 이젠 떠나가 볼까? 휴식 같은 친구. 이것과 가장 잘 어울리는 보기 중에서 요 하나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일자리, 휴가, 복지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어, 정답과 함께 나에게 휴식 시간이 주어지면 뭐 하고 싶어요? 여유가 생기면 이렇게 놀래요. 혹은 쉴래요. 이런 것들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가장 슬픈 문자 공공삼일 님, 이것 지원은 바라지도 않으니 이것일 때 전화로 일만 안 시켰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아직도 이런, 이런 곳이 있나요? 많겠죠. 네, 힘내십시오. 육오오구 님, 여가 시간이 있으면 농사 지으시는 엄마 보러 갈래요. 오랜만에 흙냄새 맡으면서 일 돕고 싶어요. 효녀십니다. 이일사공 님, 직장인인데 친정엄마랑 여행 가고 싶어요. 아버지 돌아가시고 혼자 계신데 적응하기 힘들어 하십니다. 아, 칠육삼오 님, 정말 좋은 제도네요. 일만 하는 대한민국이 아니라 여유롭게 즐기는 대한민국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것이 생기면 봄바람 맞으면서 걷고 싶어요. 정말 낭만적이십니다. 조정란님, 저는 그동안 지인들이 어디 가면 이게 진짜 맛있었어 하는 음식들 다 적어놨는데 그곳 찾아다니고 싶어요. 허물없는 친구와 함께요. 야, 이것도 괜찮죠. 먹방 투어. 저도 하고 싶네요. 삼삼칠팔 님, 지금은 아이가 어려서 전업주부인데요. 저도 근로자이고 싶어요. 정말 간절히요. 아, 그러게요. 사실은 그 육아 근로자이신 건데 휴가는 어머나. <laughs> 자, 오랜만에 또 제가 그 육아 근로자의 감정이입을 하느라고 실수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게 없죠. 이분들은. 그렇죠. 신은영님, 작년 일월에 남편이 교통사고가 나서 올 삼월까지 병원 생활하는 바람에 올해 삼 학년 된 딸하고 남편하고 많이 못 다녔습니다. 가족여행 가고 싶어요. 우리 딸 그동안 잘 참아주고 할머니 집에서 잘 자줘서 고마웠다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도 나에게 휴식의 시간이 주어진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신지 정답과 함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십 원의 유료 문자 샵 일이일이 우물정 하나둘 하나둘 번이고요. 무료 문자 카카오톡으로도 보내시면 오늘은 열 분 뽑아서 커피 드실 수 있는 모바일 쿠폰 보내드립니다. 오후의 향기 김윤주입니다. 어느 한가한 일요일 아침, 아들의 간절하고도 간절한 외침이 들린다. 아빠, 자전거 안 타요. 약속했잖아요. 마지못해 주섬주섬 옷을 갈아입은 다음 피곤한 몸을 이끌고 아들과 함께 요천수 자전거 도로를 따라 자전거를 굴리기 시작한다. 천천히 두 바퀴가 굴러간다. 저만치 앞서가던 아들이 외친다. 아빠, 싱싱 달려봐요. 너무 재밌어요. 얼른 오세요. 알았다. 천천히 가려무나. 뒤쫓아가마. 앞서가던 아들의 두 바퀴와 보조가 맞추어진다. 네 바퀴가 밝은 햇살을 받아 반짝거리며 힘차게 구르기 시작한다. 아들의 쉴 새 없는 조잘거림에 밝은 미소로 반겨주는 새소리와 맑은 공기. 자전거 두 대는 신나게, 더 신나게 달린다. 슝슝슝.
달리다 멈추어 꽃 한 송이, 풀 한 포기에 인사를 나누는 아들. 그러다가 또 한참을 달리다가 다시 멈춰서는 냇물에 비춰진 하늘 한번 보고 자연이 빚어놓은 아름다움 속에서 아들과 내 얼굴에는 행복한 미소가 번져나간다. 상쾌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들이 그런다. 아빠, 재밌고 신났죠? 다음엔 엄마랑 누나랑 같이 와요. 그래, 그러자꾸나. 아들 덕분에 밝은 햇살이 온 누리에 뿌려지는 상쾌함으로 더없이 행복한 하루를 맞이한 날이었다.